2024년 도널드 트럼프와 카럴라 해리스 운세. 2024년 미국 대통령 선거일은 11월 5일 화요일이다. 2024년은 두 명의 주요 정치인 카멀라 해리스와 도널드 트럼프에게 중요한 전환점이 될 수 있는 해이다. 개인적으론 미국도 여성 대통령 한 분 나왔으면 하는 마음이지만 거의 모든 언론이 박빙이라고 해서 사주팔자를 중심으로 미국 대통령 당선 운세를 중심으로 설명하고자 한다. 미국 대통령 선거를 바로 앞두고 주요 후보 두 명의 사주를 통해 그들이 맞이할 운명의 흐름과 변화를 살펴본 후 이를 통해 각 후보가 어떤 운세의 기운을 받고 있는지 보면 다음과 같다. 1. 기미일주 트럼프 사오미 화방은 불기운의 흐름이 매우 강하게 작용하는 구성이다. 기미일주는 화기운이 희신으로 볼 수 있는데 사오미 화방은 기토일간나의 기운을 극대화하여 일간의 에너지를 강화한다. 즉 사오미 화방은 병화와 결합하여 인성인 불의 기운이 매우 순조롭고 안정적으로 흐르면서 기미일주에게 강한 추진력과 열정을 부여한다. 이는 기미일주에게 인성으로 사회적 성취나 명예와도 연결되며 강한 화기운은 대외적인 성취와 주도적인 역할에 도움을 주며 기운이 상승하여 재물과 명예를 성취하는 데 매우 유리한 요소로 작용할 수 있다. 이 또한 갑진년의 계두 형세는 갑목이 기미일주에게 정관으로 기미일주의 기운을 억제하거나 통제하려는 성질을 띠는데 특히 갑목이 기미일주의 일간을 통제하려고 할 때 세운 상반기에는 기운의 흐름이 부드럽지 않아 긴장과 제약을 받을 수 있다. 이는 상반기에 기미일주가 자신의 의지대로 움직이기 어렵고 대외적인 상황이나 인간관계에서 부담을 받을 수 있다. 즉, 갑목의 억제력이 상반기에 기미일주에게 부담으로 작용하면서 추진하려던 일이 지연되거나 원하는 방향으로 진행되지 않는 어려움을 겪게 될 수 있다. 겁재인 진토는 기미일주의 지지인 미토를 만나면서 진미충은 상반기에 걸림돌이 될 수 있는데 특히 인내와 지구력이 필요한 상황이 될 가능성이 크며 목표를 성취하기 위해 보다 많은 노력이 요구된다. 하지만 갑진년 하반기에는 계두 형세의 제약이 완화되면서 기미일주에게 유리한 기운이 들어오는데 갑목의 제어력이 점차 줄어들고 진토가 안정되면서 기미일주가 본래의 능력을 발휘할 수 있는 기회를 얻게 됩니다.
이때부터 운세가 개선되어 길운이 시작된다. 이는 지탱하고 있던 좋은 기운이 본격적으로 발휘되면서 이전에 지연되었던 일들이 순조롭게 진행될 수 있다. 도널드 트럼프, 기미일주가 78세의 임인대운을 맞이하면 정관이 인목이 인오술 화국을 이루어 희신이 화로 화하여 좋은 대운이 펼쳐진다고 볼 수 있다. 즉, 일간의 기운을 잘 보조해주는 시기로 오랜 시간 쌓아온 경험과 능력이 꽃을 피울 수 있는 운세로 볼 수 있다. 따라서 이 시기에 기미일주는 자신의 삶에서 중요한 목표나 바람을 실현할 가능성이 높으며 그 과정에서 인정을 받고 주위에 큰 도움을 받는 대운을 맞이하였다. 유계냐 하면 임인대운에서 인목은 인과 월지의 오가 합하여 화국을 이루게 되면 이는 인목이 화로 변하면서 더욱 강한 화기운이 되는데, 기운의 흐름 속에서 안정적으로 자신을 세우고 중요한 일을 성취할 수 있는 대운으로 볼 수 있다. 왜냐하면 정관인 인은 노력과 인내를 상징하면서도 결실을 맺는 성향을 지니고 있어 78세에서 87세까지 큰 명예의 성취와 삶의 완성을 이루는 데 유리한 환경이 조성된다. 이는 오랜 세월의 노력이 빛을 발하며 본인 뜻대로 일을 성취할 수 있는 운명적 전환점이라 볼 수 있다. 미국 민주당 부통령이자 현재 부통령직을 맡고 있는 카멀라 해리스는 1964년 10월 20일에 태어났다. 그녀는 강력한 개성과 의지로 잘 알려져 있으며 역사적으로 미국의 첫 여성 및 첫 아시아계 아프리카계 부통령이 된 인물이다. 임인일주는 일간의 임수는 강물처럼 크고 힘찬 물의 기운을 상징하며 끊임없이 움직이고 넓은 시야를 가진 성향을 보이며, 식신인 인목은 나무의 기운으로 임수를 통해 자양분을 얻어 자라며, 임인일주는 유연한 사고방식과 추진력을 지니고 있으며 적극적이고 진취적인 성향이 강한 일주이다. 이임인일주는 식신인 인목과 임수는 임인일주에게 높은 자립심과 독립적인 성향을 부여하면서 자율성과 대범함을, 갑목은 진취적인 사고방식을 제공하기 때문에 이 사주는 스스로 개척해 나가려는 의지가 강하다. 또한 어려운 상황에서도 꿋꿋이 견뎌내는 힘이 있으며 주어진 환경에서 목표를 이루기 위해 적극적으로 노력하는 성향을 보인다. 삼하지만 식신인 갑목 두 글자와 일지의 인목과 갑진년에 식신이 과다하면 오히려 지나치게 자원과 에너지를 소비하게 되어 피로와 부담을 초래할 수 있다.
특히 사주에 이미 식신이 많고 자원의 흐름이 충분히 안정되어 있는데 갑진년에 또다시 갑목이 들어오면 과유불급하여 혼란이 생길 수 있다. 이로 인해 본인이 계획한 일에 집중하지 못하거나 불필요한 고민과 과잉 활동으로 에너지를 낭비할 수 있는 형국으로 오히려 재물운을 방해할 수 있다. 사 또한 이 임인일주는 태어난 시를 자시부터 해시까지 모두 적용해 보아도 신약 또는 태약사주인데 식신과 편관의 기운이 왕하여 일간의 극설이 심한 신약사주이다. 식신은 원래 재성을 낳아 재물운과도 연결되지만 과도하면 오히려 재물운을 방해할 수 있습니다. 즉, 일간의 균형이 깨질 수 있는 형국이 되므로 과욕을 피하고 추진하는 일의 효율성이 떨어지는 세운을 맞이했다고 본다. 오진술충은 토의 기운이 강하게 충돌하며 발현되는 충국이다. 원국의 진술충이 갑진년에 또 발현하면서 대체로 큰 변화나 갈등을 불러일으키는 운명이 나타날 수 있으며 오래된 관계나 기존의 일에 균열이 생기기도 한다. 즉, 임인일주는 진술충이 본인의 신약한 수기운을 소진시키거나 기존에 쌓아온 기반이 흔들릴 수 있는 운명적 변화가 예상된다. 이 사주의 희신은 수, 용신은 금 기운으로 볼 수 있다. 즉, 물과 금의 기운이 강해질 때 안정되고 자신의 운을 더욱 잘 발휘할 수 있게 된다. 그러나 54세 맞이한 무진대운, 54세부터 63세는 편관인 무토와 진토가 중첩되는 운이 들어와 전반적으로 본인 뜻대로 일을 성취하기 어려운 대운을 맞이하였다. 왜냐하면 임인일주의 편관인 무토와 진토가 중첩되면 사주 전체가 부담스럽고 억압적인 기운에 노출되기 쉬운데, 특히 신약한 사주가 약한 내적 에너지로 인해 외부에서의 압박을 견디기 어려운 상황을 나타내며 본인이 감당하기 힘든 책임이나 중압감에 노출될 수 있다. 따라서 이 시기에는 외부에서 오는 불리한 기운을 완화하기가 어렵다고 볼 수 있다. 무진대운에서는 큰 성취나 외부 활동에 집중하기보다는 내적인 성장과 마음의 안정을 추구하는 것이 좋다. 즉, 명상, 기도 등 내적인 힘을 기르며 외부의 변화를 받아들일 준비를 하고 몸과 마음의 휴식을 통해 미래에 다가올 좋은 기운을 준비하고 자신을 성찰하는 시간이 되어야 한다. 결론. 차기 대선으로 양자간 누가 미국 60대 대통령이 되던 사주팔자의 운세를 살펴보았다. 트럼프는 정치적으로 자신의 입장을 강하게 밀고 나가면서 지지층 결집에 성공하면서 다만 미국 내에서 갈등과 논란을 자초할 수 있으므로 최강국의 대통령으로서 조화와 균형을 구축하는 것이 중요한 과제가 될 것이다.